안녕하세요, G스토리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런 일엔 숨기지 않는 게 제일 좋지.
어우, 야, 이 모핑 미친. 아, 여기가 여기가 진짜 어! 홀리! 아니, 너무 내 취향인데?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어? 복귀 방송 해가지고 지금 이거 한 시간 동안 지금 뭐하고 있는 거냐 나는. 정신 너무 폭력적이긴 하다 솔직히 말해서. 아, 진짜 웅나해버릴 것 같은데 나? 하지만 이미 뽑았죠? 아, 난 이블린, 아, 내 취향을 얘기해줄게요 여러분.
당신을 위해 드리게.
내 취향이 뭐냐면은 니콜이랑 야나기 좋아하고 엘렌도 좋아합니다.
교활한 토끼가 나타나도 아무 걱정 키시로 용량 꼭 들어야
음, 미야비는 중간 정도? 그레이스 매우 좋아해. 리나도 매우 좋아합니다. 그리고 주연 좋아하고 아스트라 좋아하고 이블린 좋아하고 의현 좋아하고 나머진 다 중간 정도? 버니스, 버니스 얘기 안 했구나. 아, 버니스 너무 좋지. 너무 훌륭하고. 버니스는 그냥 좋지. 어, 최고지. 안 좋은 게 없는데. 안 좋은 거, 아, 안 좋은 거라. 안 좋아하지는 않아요. 하루마사. 개형도 뭐 싫어하지는 않아. 세스는 뭐 모르겠다. 모르겠네 그냥. 얜 뭐야 근데? 비비안 벤시? 정실이라고요? 아, 파에톤 스토커야? 아, 얘가 정실이라고? 어, 얘도 모델링 개잘 뽑혔네? 잠깐만, 방... 어? 우산? 흡혈귀? 비앙카? 예, 에테르라고? 뭐 이게 에테르가 많아? <clears throat> 아니 왜? 가끔 이터널 리턴 드립이 생각날 때가 있어. 어쩔 수가 없어. 야나기 제인 파츠라고요? 야나기 제인 파츠라고? 어, 또 신박하네 이건 또. 아, 맞아. 젠존제는 힐러, 개, 힐러 개념이 없었지. 맞아 맞아. 이건 뭐야? 휴고 블라드 폴리크롬 수호자라고? 이건 한 시간도 볼 수 있겠는데?
엄청 좋은 것 같네.
어? 아까 그 물개 배박스 마냥. 어? 아, 이건 한 시간도 볼 수 있겠다. 그냥 이 화면 이 상태로 한 시간 볼 자신 있음. 그냥 이러고. 어? 그냥 기본에서 이것만 누르고 한 시간 동안 할 수 있겠다. 어, 미친. 이 사람은 그냥 땡땡이 좋음. 어허! 언어순환 안 해요? 어, 이분들 좀 천박하게 말하네. 좀 고급진 단어를 선정을 하세요. 고급진. 고급진 거 있잖아. 의현 스킨 걸어다니면 스타킹 비비는 소리 납니다. 이미 아까 그 시청자분들이 많이 얘기해줘가지고 계속 <laughs> 돌아다니면서 만져보고 있었어요. <laughs> 나도 미쳤다 근데 스킨. 얘네들 스킨 왜 이렇게 잘 만드냐? 아, 아니 이블린도 스킨 안 나오나? 뭐 비키니 그 그런 거 있잖아. 그걸 무슨 비키니라고, 마이크로 비키니라고 하나 그거를? 아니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있잖아 하여튼 그런 거. 아니 아니면 뭐 주연도 좋아. 주연 어? 아니 나오면 산다고. 아니 왜 돈을 준다 그래도 싫다 그래. 나오면 다 살 텐데. 그냥 벗고 다니라고 하세요. 일단 주연은 스킨 무조건 나와야 돼요. 이 경찰복이 뭐랄까? 그 티어가 좀 내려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그 여기 안에 있는 그, 예, 있잖아요. 그 안에서 흐르는 그 남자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, 음, 뭐 그런 것들이 있는데, 예, 이거는 너무 이제 좀, 음, 묵직한, 음, 뭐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돼. 어허! 지방 덩어리들이라니, 이, 아, 뭐 있잖아, 하여튼. 음? 와이셔츠 입은 주연. 그거는 필수 구매죠. 와이셔츠에 스타킹? 완벽한데? 무슨 패션일까, 그거는? 금단의 비기로 모두 쓰면 원하는 수영복 마음껏 볼 수 있다만. 그, 그, 부럽다. 나도 방송에서 모두 쓰고 싶다. 어? 모두 쓰면 <laughs> 정치일 게 뻔한데. 그거 뭐 다른 분들 쓰시는 거는 어차피 정지 안 당하는 거 아니까 쓰는데 나는 방송이라 대놓고 걸리잖아. 슬프다 슬퍼. 응? 개인적으로 난 이블린 스토리 되게 괜찮았었는데. 어.